유제만. 자, 여기 유형 1번부터 보실게요. 46쪽이에요.
아이고.
46쪽. 자, 일단은 이번에는 유형 1번. 자, 위에 거부터 볼게. 자, 2차 함수가 있어. 근데 얘가 x축이랑 만나는 점이 두 개래. 그럼 이게 무슨 말이야?
중근.
뭔 소리야, 두 개라니까, 씨.
아니에요? 어, 크다.
판별식이
0보다 크다.
그치, 여러분 이 상태에서 지금 2차 함수가 x축이랑 두 점에서 만난다는 거는 실근이 몇 개 나온다?
두 개.
두 개 나온다랑 같은 말이야. 그래서 판별식, 짝수 판별식 b'제곱 마이너스 ac가 0보다 뭐하다?
크다.
만 풀 줄 알면 되겠다, 그지? 그럼 유제 1번 볼게요. 자, x축이랑 접한대 준범아. 그럼 어떻게 풀어야 돼?
는 0.
그러니까 식을 얘기해야지. 무슨 는영이야.
판별식은 0.
그래. 그럼 얘는 지금 짝수가 안 되니까 여러분 b제곱 마이너스 4ac가 는 0이다 해가지고 k값 구해서 더하면 되겠어요. 그죠? 또는 인수분해 안 해도 여러분 답이 뭐야? 합이니까.
24요.
그치. 합이니까 이럴 때는 여러분 봐봐. 이거 인수분해도 일부러 안 되는 거 주네. 인수분해해서 구할 생각하면 안 되고 합을 구하라고 했으면 그냥 a분의 마이너스 b 해서 바로 24 이렇게 가셔야 돼요.
네.
네.
자, 그 다음에 유형 2번 보겠습니다. 자, 얘는 어떻게 푸는 거예요? 얘랑 얘랑 만나지 않는데 x축 말고 직선. 그럼 어떻게 했어 우리?
평행, 평행하게.
에? 넣어요, 일단은 y에.
Y에다가
그치. Y에다가 여러분 같다라고 이렇게 둔 다음에 얘가 그러면은 만나지 않는다는 게 실근이 몇 개라는 뜻이야?
0.
0개라는 뜻이야. 그러면 얘는 어떻게 푸는 거였어?
이걸 어떻게 풀어요?
실근이 없으니까 어떻게 풀어야 돼?
판별식이 0보다
그렇죠.
아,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작다. 이렇게 풀었었어요. 자, 그럼 8k가 마일보다 작아야 되고 k는 마이너스 8분의 1보다 작아야 되거든? 그럼 얘가 대략 마이너스 0.11이야. 작은 애들 중에 제일 큰 게 누구야?
마이너스 1.
그렇죠. 그래서 마이너스 1 이렇게 음수는 여러분 또 헷갈리지 말고요. 왼쪽에 있는 거는 마이너스 1이에요.
네.
자, 그러면은 유제 2번에 자, 지민아 얘는 식이 뭘까 일단? 뭐부터 하고?
반별식. 아니, 반별식이네.
아니, 무조건 판별식 아니지. 뭐?
이거 전에 풀었던 기억이 있는데.
이거
y에다가
2 나누 아이 A 네.
K.
그래. 얘랑 얘랑 만나냐 안 만나냐니까 얘 y에다가 대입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뭐 시켜서?
2양
이항시켜서 는 0으로 만들면 됩니다. 그러니까 얘가 만난다는 거 이꼴 실근이
한 있다.
그냥 있다란 뜻이야. 한 개든 두 개든 실근이 있대. 그러면 이항시켜가지고 2x제곱 플러스 8x k 마이너스 8은 0. 자, 실근이 있대. 그러면 판별식이 뭘 만족해야 돼?
판별식이 0보다
0보다
0보다 크거나 같다.
클 수도 있고 같을 수도 있고.
그렇지.
에?
지금 b prime이 4기 때문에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 c 한 개 0보다?
그거 같다.
크거나 같다.
그렇죠. 그냥 만난다 했으면은 0 이상 요렇게 푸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푸는 거는 쉬우니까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유형 3번.
어?
야, 이차함수 이제 진짜 이거 최대값도 못 구하면은 이거 어디로 볼록해요?
아, 아래 위로요.
이거. 그리고 요거를 우리 세 글자로 뭐라 불러요?
아, 헷갈려.
여기를
어, X 축의 방정 아닌데?
축의 방정식 대칭축이라 부르지?
대칭
그러면 x가 얼마인 게 축이야? 얘는 얼마?
마이너스 2.
2
2요, 2.
그냥 2야. 자, 왜 2야? 공식.
A A 마이너스 B.
저거 그 2의 2분의 마이너스 B. 주워먹기 나이스.
뭐라는 거? 잠시만.
대칭축이니까
야, 그럼 2 아니잖아. 누가 자신있게
뭐야, 나 가스라이팅 당한 거야?
<laughs> 2a분의 마이너스 b라고 대칭축.
어?
어이가 없네. 얼만데?
1
그래. 아니, 이것들아. 자, 그래서 a가 여러분 1이고요. 그럼 이제 1을 뭐하면?
넣으면
넣으면 최대값인데 그게 10이다 이 뜻이니까 x에 1을 넣어서 는 10 하면 되니까 k는 8 이렇게 하면 되는 거잖아요. 다시 가원아, 대칭축 공식이 뭐라고?
2a분의 마이너스 b.
그래가지고 이게 맞불이면은 부호가 달라서 플러스로 바뀌고 하여튼 두 배 분해 해가지고 대칭축 이렇게 빨리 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자, 유제 3번 보실게요. 자, 얘가 최소값을 갖는데 그럼 보나마나 꼭지점 물어보는 거 아니야. 최소값.
아
그럼 얘는 언제 최소값을 가져?
2일 때요.
아, 이거 잘 모르면은 그냥 말을 하지 말아야.
2분의 3.
생각이라도 하고 좀.
2분의 3, 2분의 3.
공식하면은 성주야 얼마야?
2분의 3이라니까요.
2분의 3.
그래서 이게 여러분 2a분의 마이너스 b 하면은 대칭축이 2분의 3이거든요. 그 다음에 어떻게 풀어요?
넣어요.
2분의 3을 x에다 넣어가지고 그 값이 2k 마이너스 3이다 이 뜻입니다.
최소값.
그래서 최대 최소는 지금 x 범위가 없기 때문에 무조건 대칭축이거든요. 꼭지점 x좌표. 그래서 대입해가지고 얘랑 같다 해서 b 풀면 돼요. 그러면 얘는 지민아 언제 최대값을 가져? 얘는
귀여워.
2일 때, 아,
이렇게까지 봐야 돼. 이렇게까지. X 앞에가 4K야.
2K.
맞아. 얘는 2K에서 여러분 최대값을 갖거든요. 그럼 여기서 K값이 숫자로 나왔을 거야. 그럼 여기다 이제 대입해가지고 그냥 착 넣어서 착착착 계산하면은 여러분 이제 최대값이 나오겠죠.
대 네.
자, 그 다음에 유형 4번 보겠습니다. 자, 2번부터는 범위가 있는 거잖아. 이런 범위가. 그러면 무조건 꼭지점에서 최소값이라고 풀면 돼, 안 돼?
안 되죠.
그치. 얘는 범위가 있기 때문에 대칭축 구하는 것까지는 똑같고. 가원아 해봐. 축이 얼마고 이거? 1이랑 2야.
1.
마이너스 1.
어?
마이너스 1이 나와야 돼요. 자, 그러면 이제 마이부터 2까지 자르는 건데 성주 어떻게 표시해야 돼?
마이너스 2.
어디가 더 멀어?
2가 더 멀죠.
그쵸. 그래서 마이는 가까이, 2는 멀리 해가지고 준범아 언제 최소야? 언제?
마일이요.
그쵸. 자, 마이를 대입하면 마3 나온다. 지금 이 뜻이니까 마이를 먼저 대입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K를 먼저 찾아줬는데 K가 마이너스 2가 나왔어요. 자, 그럼 K는 마이너스 2 써놓고 그 다음에 지민아 언제 최대값 가져?
마이너스 1 대, 아, 2일 때 그냥
마이너스 2일 때? 그치, 2일 때가 제일 높잖아요. 멀리 있으니까. 그래서 X에 뭘 넣는다?
2
2를 넣는다. 그럼 이제 답이 나오는 거죠. 4 더하기 4 빼기 2 해가지고 6 나오거든. 그럼 마이너스 2랑 6이니까 뭐 계산을 하면 되는 거고. 자, 그럼 이제 유제 4번 볼게요. 자, 유제 4번은 지금 문자가 일단 많긴 한데 요것만 딱 보면 대칭축은 숫자야 그냥.
1.
1 정답. 자, A도 어차피 약분되거든요. 지금 대칭축 1입니다. 자, 양수라 했으니까 준범은 어디로 볼록해? 양수.
아래로요.
그러면 아래로 볼록하고 여기에다가 이제 뭐라고 쓴다?
2, 2, 1.
X는 1.
그렇지. 이렇게 문자도 여러분 적어줘야 나중에 안 헷갈려. 치환할 때. 자, 이것도 습관 들이는 게 좋아요. 자, 그러면은 얘는 그냥 이렇게 생긴 애야. 근데 마이부터 2까지래. 그러면은 마이가 멀어, 2가 멀어?
Y.
마이
그쵸? 그럼 마이가 왼쪽으로 더 많이 가고 이렇게 가니까. 가원아, 최대는 언제 최대야?
뭐가 비틀어졌어.
아니
뭐 오래 걸리니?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을 넣은 게 최대지. 그 다음 최소는?
저거 x는 1?
그치. 제일 밑에가 1일 때지. 자, 그래서 최대값은 마이너스 1을 대입하시면 되고요. 최소값은 1을 대입하면 열심히 이렇게 계산해서 연립방정식 하겠네요. 그죠? 연립방정식 하면 A도 나오고 B도 나오고. 그 다음에 또 있니?
없습니다.
없어? 그럼 일단은 요거 유제 4개 검사 맡으세요. 언능해서. 46쪽.
아, 진짜 풀이 적어놓을걸.
46쪽에 여기 유제 4개밖에 없거든요.
어?
검사 맡으세요.